안녕하세요. 오늘의 심층 분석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 묶음, 아, 정말 흥미롭게 읽었습니다. 구약 성경의 다니엘서에 대한 내용이었죠. 아마 많은 분들이 다니엘 하면 뭐 사자굴 이야기나 풀무불 속 세 친구 그 정도를 떠오르실 거예요. 근데 오늘 저희가 할 이야기는 그런 동화 같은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한편의 음, 정교하게 짜인 역사 스릴러 혹은 암호 해독에 가깝다고 할 수 있겠네요. 오늘의 미션은 이겁니다. 다니엘서가 어떻게 거대한 제국들의 흥망성쇠 속에서 신의 절대 주권을 증명하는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어떻게 후대 종말론의 청사진 같은 역할을 하게 됐는지 그 비밀을 파헤쳐보는 겁니다.
맞아요. 분석을 시작하기 전에 이 점을 먼저 짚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다니엘서가 사실은 해석하기가 굉장히 까다로운 책이거든요. 특히 후반부, 그러니까 칠 장부터 십이 장까지 나오는 그 기이한 환상들 때문이죠. 그중에서도 구 장에 나오는 칠십 일의 예언은 신학자들 사이에서 거의 이천 년 가까이 논쟁이 계속되고 있는 아주 뜨거운 감자고요. 그래서 오늘 저희는 하나의 중요한 나침반을 설정하고 가려고 해요. 바로 이 책의 최종 버전이 완성된 시점, 즉 기원전 이 세기에 그 셀레우코스 왕조의 안티오코스 사 세라는 왕에게 끔찍한 박해를 받던 유대인들, 그 사람들에게 이 책이 지금 여기서 어떤 의미였을까? 이 관점입니다. 이 역사적 배경이 바로 모든 암호를 푸는 마스터키가 될 겁니다.
마스터키라니 흥미롭네요. 그럼 그 마스터키로 가장 큰 문부터 한번 열어보죠. 자료를 보면 다니엘서는 전반부랑 후반부가 스타일이 확 다르다고 하잖아요. 전반부는 우리가 아는 그런 역사 이야기, 후반부는 갑자기 막 기괴한 짐승들이 나오는 묵시문학, 환상 이야기고요. 이건 뭐 전혀 다른 두 권의 책을 그냥 붙여놓은 것 같은데 이 둘은 어떻게 하나의 메시지를 위해서 유기적으로 연결이 되나요?
된 신학적 빌드업 구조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영화 일부에서 주인공이 온갖 역경을 헤쳐나가면서 자기 능력을 증명하잖아요. 그러면 관객들은 이 부에서 그 주인공이 더 큰 위기를 해결할 거라고 믿게 되죠. 똑같아요. 전반부의 역사 이야기는 제국의 심장도인 바벨론 궁정에서 다니엘과 세 친구가 보여준 신앙의 증명 파트예요.
풀무불, 사자굴 같은 실제 역사 속 위기에서 신이 어떻게 그들을 기적적으로 구해내는지 그걸 똑똑히 보여주는 거죠.
아하. 그러니까 전반부에서 개인을 구원하는 신의 능력을 확실하게 보여주고 그걸 본 독자들이 후반부에서 펼쳐질 그 역사 전체를 주관한다는 더 거대한 주장을 아, 믿게 만드는 장치라는 거군요.
바로 그거예요. 전반부의 그 역사적 현실성이 후반부의 우주적이고 종말론적인 선포에 대한 신뢰 보증서 역할을 하는 셈이죠. 여기서 언어 사용도 아주 절묘한데요. 책의 중간 부분, 그러니까 이 장부터 칠 장까지는 당시의 국제 공용어였던 아람어로 쓰여 있어요.
잠깐만요. 히브리인들의 책인데 왜 갑자기 다른 나라 언어가 튀어나오는 거죠?
그게 바로 이 책의 스케일을 보여주는 장치예요. 아람어로 쓰인 부분이 공교롭게도 이방 제국들의 역사를 다루고 있거든요. 즉, 이 이야기는 너희 이스라엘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온 세상 제국들의 운명에 대한 이야기야 라고 선포하는 거죠. 그러다가 다시 히브리어로 돌아오는 부분에서는 그 모든 세상 역사를 이스라엘의 신앙적 관점으로 해석하고 의미를 부여하는 틀을 제공하고요. 마치 줌아웃해서 전 세계를 보여주다가 다시 줌인해서 그 의미를 설명해주는 것과 같아요.
와, 정말 정교한 설계네요. 그렇다면 이 모든 장치를 통해서 다니엘서가 던지는 핵심 메시지, 단 한 문장으로 요약한다면 역사의 진짜 왕은 너희 눈에 보이는 황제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다 라는 거군요. 이 주장을 어떻게 그렇게 설득력 있게 증명해 나가나요?
그 논리의 첫 단추는 정말 의외의 곳에서 끼워져요. 일 장 이전인데요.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을 침공해서 성전의 기물들을 약탈해가는 장면이에요. 이건 이스라엘 역사상 최악의 치욕이거든요. 보통 생각하면 이스라엘의 신이 바벨론의 신에게 졌다 이렇게 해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그렇죠. 자기 백성도 자기 성전도 못 지킨 신처럼 보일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다니엘서는 그 장면을 완전히 뒤집어서 해석해요. 주께서 유다 왕과 성전 기물을 그의 손에 넘기셨다라고 기록해요. 넘기셨다는 이 단어가 핵심이에요. 느부갓네살이 강해서 이긴 게 아니라 이스라엘의 신께서 유다의 죄를 심판하기 위해 그를 사용하셨다는 거예요. 즉, 이스라엘의 가장 큰 패배의 순간조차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었다는 대담한 선언이죠. 이게 다니엘서 전체를 떠받치는 제일 원리입니다.
와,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패배조차 하나님의 큰 그림 안에 있었다는 선언이군요. 정말 대담한 주장인데요. 그렇다면 그 주장을 독자들이 믿게 하려면 뭔가 확실한 증거가 필요했을 것 같아요. 본문에서 그런 역할을 하는 대표적인 사례가 있을까요?
물론이죠. 바로 사 장에 나오는 느부갓네살 왕 자신의 이야기입니다. 당시 세계 최강대국의 왕이잖아요. 교만함이 하늘을 찌르다가 갑자기 정신이 나가서 칠 년 동안 짐승처럼 들판을 헤매게 되죠.
그러다 제정신이 돌아온 뒤에 뭘 하냐면 이스라엘의 신을 찬양해요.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는 줄을 알게 하려 함이라고요.
세상에 적국의 왕, 그것도 자기 나라를 멸망시킨 왕의 입으로 하나님의 주권을 고백하게 만드는 거네요. 이보다 더 확실한 증명을 없겠는데요?
맞아요. 그래서 전반부의 이런 이야기들은 그냥 교훈적인 일화가 아니에요. 첫 번째 제국인 바벨론을 완벽하게 통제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입증해서 앞으로 이어질 두 번째, 세 번째, 그리고 네 번째 제국에 대한 예언 역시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는 권위를 세우는 신학적 장치인 셈입니다.
음... 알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이 거대한 퍼즐의 테두리를 맞춘 셈이네요. 전반부의 이야기와 후반부의 환상이 어떻게 연결되는지, 그리고 그 중심 사상이 무엇인지 봤습니다. 이제 퍼즐의 가장 중심부, 가장 논쟁적인 조각을 맞춰볼 시간입니다. 바로 수수께끼의 네 번째 제국이죠.
드디어 올 것이 왔군요.
다니엘 이 장의 거대한 신상 꿈, 그리고 칠 장의 네 짐승 환상은 같은 내용을 다른 이미지로 보여주는 평행 구조라고 하셨죠. 첫째 제국은 금머리, 사자, 즉 바벨론. 둘째는 은가슴, 곰, 즉 메데바사. 셋째는 놋배, 표범, 즉 알렉산더의 헬라 제국. 여기까지는 대부분 동의해요. 그런데 마지막, 철로 된 다리, 그 무섭고 끔찍한 네 번째 짐승. 이건 당연히 로마 제국 아닌가요? 저도 그렇게 배웠고 아마 많은 분들이 그렇게 알고 계실 텐데요. 그런데 자료에서는 이게 결정적인 오해일 수 있다고 지적하고 있어요.
바로 그 지점이 지난 이천 년간 다니엘서 해석을 좌우해온 거대한 분기점입니다. 네 번째 제국을 로마로 보는 순간 다니엘서라는 책이 쓰이고 처음 읽혔던 기원전 이 세기의 구체적인 역사적 맥락과는 동떨어진 말 그대로 시대착오적 해석이 될 위험이 있다는 거죠. 텍스트 자체는 아주 집요하게 다른 곳을 가리키고 있거든요.
텍스트가 다른 곳을 가리킨다니요? 그 내적 증거라는 게 구체적으로 뭔가요? 무엇 때문에 로마가 아니라고 하는 거죠?
핵심 열쇠는 작은 뿔이라는 별명을 가진 한 인물에게 있어요. 이건 마치 추리소설에서 범인을 특정하는 결정적인 단서, smoking gun 같은 거예요. 팔 장에 나오는 숫장과 숫염소 환상을 보면요. 여기서 작은 뿔이 알렉산더 대왕 사후에 쪼개진 헬라 제국의 네 왕국 중 하나에서 나온다고 분명하게 명시되어 있어요.
헬라 제국에서 나온다고요? 로마가 아니라?
네, 정확히요. 그리고 역사적으로 이 인물이 누구인지는 너무나 명확해요. 성전을 더럽히고 유대인들을 끔찍하게 박해했던 안티오코스 사 세 에피파네스라는 왕이죠.
자, 그렇다면 칠 장에 나오는 네 번째 짐승에게서 돋아나는 그 작은 뿔도 같은 인물로 보는 게 논리적으로 맞지 않을까요?
아, 잠깐만요. 그럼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지는데요? 작은 뿔이 안티오코스 사 세라면 그를 배출한 네 번째 짐승은 로마 제국이 아니라 안티오코스 사 세가 속한 왕국, 즉 헬라 제국에서 갈라져 나온 셀레우코스 왕조가 되어야 한다는 말이네요. 범인의 출신지를 따져보니 알리바이가 안 맞는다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마치 범인은 분명히 부산 출신이라고 했는데 서울에서 범인을 찾고 있었던 셈이죠. 다니엘서는 네 번째 제국이 헬라 제국이 분열된 이후의 시대를 가리킨다고 일관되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와, 정말 충격적인데요. 저는 당연히 로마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이게 왜 그렇게까지 중요한가요? 네 번째 제국이 로마가 아니라 셀레우코스 왕조라는 게 그래서 우리에게 어떤 의미의 차이를 만들어내는 거죠?
엄청난 차이를 만들어요. 이 해석은 다니엘서의 예언을 뜬구름 잡는 미래 예측이 아니라 기원전 이 세기라는 구체적인 역사 현실에 두 발을 단단히 딛게 만들어요. 이 책의 첫 번째 독자들, 즉 안티오코스 사 세의 폭정 아래서 죽어가던 유대인들에게 이 책은 이런 메시지를 던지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을 괴롭히는 저 폭군의 등장과 그의 잔인한 통치, 그리고 그의 비참한 회후까지도 이미 하나님께서 수백 년 전에 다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니 절망하지 말고 끝까지 버티십시오. 이건 정말 강력한 희망의 메시지였겠죠.
그렇군요. 먼 미래를 점치는 예언서라기보다는 당시 압제에 시달리던 사람들에게 너희를 괴롭히는 저 폭군의 끝은 정해져 있으니 희망을 잃지 마 라고 말하는 일종의 저항문화 혹은 비밀서신에 더 가까웠다는 말씀이군요.
맞아요. 그런데 여기에 로마를 대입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 예언이 원래의 역사적 성취로부터 붕 떠버리게 돼요. 더 큰 문제는 나중에 신약 성경의 요한계시록에서 사도 요한이 다니엘의 이 짐승 이미지를 가져와서 당시 기독교인들을 박해하던 로마 제국에 다시 적용하거든요. 다니엘서 자체의 예언, 즉 셀레우코스 왕조와 그 예언을 패턴 삼아 재해석한 요한계시록의 예언, 로마 제국을 구분하지 못하게 되면서 엄청난 해석의 혼란이 생기는 거죠.
네 번째 짐승에 대한 재해석이 단순히 역사적 사실을 바로잡는 걸 넘어서 우리가 성경의 예언을 읽는 방식 전체에 영향을 미친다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이건 예언에 대해 훨씬 더 정교하고 성숙한 이해를 요구해요. 원형적 적용이라는 개념으로 설명할 수 있는데요. 말이 좀 어렵죠.
네, 조금 어렵게 들리는데요. 쉽게 풀어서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그럼요. 쉽게 말해 다니엘이 묘사한 안티오코스 사 세라는 역사상 최악의 악당 패턴이 일종의 청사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후대의 사람들이 자기 시대를 위협하는 거대한 악의 세력을 마주했을 때 그 청사진을 꺼내보면서 아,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이게 바로 다니엘이 말했던 그 악의 패턴이구나 하고 알아보고 대처하는 매뉴얼 같은 거죠.
안티오코스 사 세가 원조, 그러니까 오리지널 악당이고 요한계시록의 로마는 그 패턴을 따라 나타난 시즌 이 악당인 셈이에요.
아, 이제 이해가 확 되네요. 그러니까 다니엘서의 예언을 오늘날 신문 기사에 나오는 특정 정치인이나 특정 국가에 일대일로 끼워 맞추는 그런 예언 짜깁기 같은 위험한 시도를 막아주는 아주 중요한 해석 원리군요.
정확합니다. 예언은 미래를 맞추는 점괘가 아니라 시대를 초월하여 반복되는 악의 패턴을 분별하고 거기에 저항할 수 있는 신학적 통찰력을 주는 것이니까요.
그렇다면 이 모든 분석을 종합해 볼 때 이 고대의 텍스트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는 실천적인 메시지는 무엇으로 정리할 수 있을까요?
핵심 메시지는 사실 처음부터 끝까지 변하지 않아요. 첫째, 역사의 진정한 주관자는 눈에 보이는 권력이 아니라 하나님 한 분이라는 것. 둘째, 그렇기 때문에 그의 백성은 어떤 시대, 어떤 제국 아래 살아가던지 간에 순교자적 신앙으로 부름받았다는 것입니다.
순교자적 신앙이라는 말이 좀 무겁게 들리기도 하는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일까요?
자체를 말하는 거예요. 그들은 제국의 심장부에서 최고의 대우를 받으며 살아갈 수 있었지만 왕이 주는 음식과 포도주, 즉 제국의 문화와 가치관에 동화되기를 거부했죠. 금신상에게 절하라는 명령을 거부하고 풀무불에 들어갔고요. 이것이 바로 순교자적 신앙입니다. 느부갓네살의 바벨론이든 안티오코스의 제국이든 아니면 오늘날 우리를 유혹하고 위협하는 소비주의나 성공주의 같은 현대에 보이지 않는 제국이든 그 우상숭배적인 가치와 타협하기를 거부하는 급진적인 신실함, 그것이 시대를 초월해 우리에게 적용되는 핵심 모델인 셈입니다.
오늘 정말 흥미로운 여정이었습니다. 다니엘서의 정교한 이중구조부터 그 안에 담긴 신의 주권이라는 핵심 명제, 그리고 가장 논쟁적이었던 네 번째 제국을 로마가 아닌 셀레우코스 왕조로 재정의하면서 예언을 어떻게 읽어야 하는지에 대한 새로운 관점까지 얻게 됐네요.
마지막으로 청취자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하나 남기고 싶어요. 오늘 우리는 다니엘의 작은 뿔이 안티오코스 사세라는 구체적인 역사적 인물에 고정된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 우리는 신성을 모독하고 신의 백성을 박해하는 거대한 악의 패턴을 발견했죠. 훗날 사도 요한이 바로 이 패턴을 가져와 로마 제국이라는 당대의 제국에 다시 적용했다면 이 패턴 인식과 원형적 적용이라는 원리는 오늘날 우리가 마주하는 이 시대의 수많은 이데올로기적 제국들 앞에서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고 있을까요? 특정 대상을 섣불리 악마화하는 단순한 동일시의 함정에 빠지지 않으면서도 우리 시대의 작은 뿔이 보여주는 그 악의 패턴을 분별해낼 수 있는 지혜는 과연 어디에서 찾을 수 있을까요?